지난번에는 병 얘기를 하다가 오늘은 좀 밥을 좀 먹을까 싶어서 이제 밥 얘기를 좀 하려고. 이제 밥 하는데 이제 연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요게 조리기구 채예요. 왜?
제일 좋은 자리네. 제일 좋은 자리.
근데 채가 뭔가 그냥 우리는 그냥 덮어놓고 채 그랬는데, 채가 그게 눈물 채자예요. 채에서 흘러가는 그 받침에서 밑으로 흐르는 것이 눈물 같다 해가지고 눈물 채자입니다. 이게. 그게 이제 물 흐르듯이 이제 흐른다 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채라고 쓰지만은 그게 왜 채라고 쓰는가를 몰랐는데, 예, 눈물이 흐르듯이 흐른다 그런 의미로서 채라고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채는 똑같아요. 근데 채, 채, 채 하다가 지금은 대체라고 그러더라고.
예, 대체.
키요. 뭐 이걸 키라고도 하고 또 뭐라고도 하는 거야 이게.
치, 치.
치.
예, 치.
근데 원래 그게 채라예요. 채라인데, 아니 이건 지금 키라고 그러는데 채라가 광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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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지금 키라예요.
예.
원래 이게 채라예요. 그러니까 이게 채가 뭔가, 채라가 왜 채라냐? 한쪽으로 치우쳐 낮게 한다 이 소리예요.
음,
이게 키질을 할 때 한쪽에 낮게 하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쳐 낮게 하는 것을 그걸 채라고 한다. 근데 지금 키라고 한단 말이에요.
키.
응, 지금 키라고 그러는데 키는 찾아봐도 없어요. 깊은 눈으로 볼 희, 머리 금질 희, 키기자뿐 이게 뿐이 없어요. 근데 키기 이래봐야 진짜 지금 이 뜻하고 한쪽으로 치우쳐 낮을 채자하고 어느 게 훨씬 옛날에 채라고 쓴 것이 진짜 키의 역할하고 같잖아요.
맞아요. 옛날 말이에요.
예.
한자 생김새로 보면은 대나무로 키를 만드니까 생긴 모양은 그렇게 생겼네요, 한자가. <laughs>
그런데 뜻이 이거예요. 왜냐면 우리 말을 바르게, 그러니까 바르게 한다는 것이 뭐냐 하는 거예요. 그게 키라고 배웠지만 채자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예. 근데 우리는 키라, 지금 키라고 그래 알아. 채 그러면
우리는 충청도는 치라고 그러는데 치.
예.
치.
치. 그렇죠. 충청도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말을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는가, 잘못하고 있는 걸 이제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이건 저 시루. 지금 시루라고 그러죠.
시루.
근데 시루예요.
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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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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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루. 이게 시루잖아. 시루예요. 그 시루가 뭐냐? 찾아봤더니 물자절시 질펀이 흐를리 시리에서 시르가 된 거예요. 이건 무슨 뭐냐면 물이 받치잖아요. 시루가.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시루 그러니까 시루하고 시루하고는 말 차이가 있죠. 어떻게 됐든. 그러니까 옛말을, 요것도 옛말이 나을 것 같아요.
시루.
예, 시루가.
시루.
우리 시루 그러는데 시루.
그 지금은 시루, 뭐, 시루 이렇게 얘기하죠.
예, 시루라고 해요. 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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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하잖아, 시루.
근데 저 시루 밑에 받침.
네.
그걸 시르밑이라고 했어요. 시르밑. 그전에는. 근데 지금은 시르밑 받침이라고 그러는데, 그럼 시르밑이 뭐냐? 물잘리 질펀이 흐를리에다가 흐를미 토할지. 이게 여하튼 시루에서 물이 그 밑으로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빠져 토하는 거니까 밑으로 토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루 밑 하는 것보다 시루 밑, 지금 요 말이 지금 시루 밑 받침하면 내가 여기다 받침자를 하나 더 붙인 거지, 지금요. 지금 말은. 근데 요렇게 한 것이 시름이 요것을 풀어보면 그대로 시름이 받침이에요. 그러니까 받침을 우리 지금 굳이 또 중복해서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전 이제 요게 이제 사발이요. 사발하고 주발하고 뭐가 차이가 나요?
주발, 사발.
주발, 사발.
예.
사발은 아니 근데 주발은 밥 위주 아니고 사발은
그게 그 소리인데요? 우리가 볼 때는. 예, 주발. 사발은 좀 큰 거, 주발은 좀 작은 거.
그런데 아니 사발, 그거 500년 전에는 사발이라고 썼는데 지금 주발이에요.
다 사발이에요. 예, 접어졌다는 거죠.
그 사발이 뭐냐?
큰 거.
그러니까 지금은 사발 주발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옛날에는 그것도 사발이에요.
아가리가 넓은 거.
그 사발이 뭐냐?
원.
제기사자 바리때 발자에서 사발이에요. 이게 제기에서 제사 지낼 때 이제 이 그릇을 얘기하는 건데, 그 우리가 이거 사발 그냥 그런 명칭으로만 알고 있지만 제기를 할 때 제기라고 그걸 사발이라고 한다.
예, 예. 네.
그 지금 사발이 왜, 그러니까 주발을 찾다가 그냥 사발만 그냥 찾아봤거든요. 그 주라 제기사자 제기사자 뿔그릇 사자 주라발자 바리때 발자 바리때 발자. 근데 뭐 찾아보니까 이렇게요. 바리때 발. 이게 그리고 사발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를 하면은 전혀 뜬구름 얘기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로서의 사발하고는 좀 다른 얘기 그처럼 보이죠, 이게. 그러나 이게 500년 전에는 분명히 사발원입니다. 이제 밥이요.
아니요.
이제 배고프면 먹는 밥이 뭐냐? 그게 밥 반찬인데 밥 반찬이에요. 그때도 밥이라고 그랬지. 지금도 밥이라고 그러고.
네.
그게 밥이 뭔가 하고 제가 이제 그 겨라는 걸 하기 전에는 벼라는 거, 겨나 벼를 할 때 벼는 한자가 없어요.
벼?
예.
벼화자.
한자가 없어요, 벼는.
화, 벼.
그래서 그걸 피읍하고 비읍하고 같으니까 파에서 왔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자꾸 해보니까 아니다. 그렇게 변할 리가 없다 해서 찾아보니까 밥은 바, 비, 아, 비예요. 여기 그러니까 비읍하고 아하면 바가 되잖아요.
네.
그 비읍은 그럼 밥이 된다는 얘기죠.
아, 비.
이게 보니까 낮은 쌀 비자가 있고 굶어라자가 있고 먹을 비자예요. 그 밥은 먹는 거예요, 어쨌든요.
네,
예. 그런데 여기서 낮은 쌀 비를 써야 되느냐, 은쌀비를 써야 되느냐. 아, 이 고민스럽다고 이거. 정말 정말 어떤 자를 써야 될지 굉장히 고민. 은쌀비가 뭔 뜻이에요?
몰라.
은쌀비가.
비하죠, 비하죠.
은쌀이 뭔지 모르겠어, 나도. 근데 이제 그래서 이 비자도 먹을 비자, 기운낼 비자, 낮은 쌀 비자가 있고 벼이삭 수걸 비자가 있는데 여기서 밥은 먹어야 되니까요. 그 먹을 비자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또 밥식자. 밥 한자도 있지만 밥식자가 있거든요. 요도 똑같이 낮은 쌀비 굴말, 그냥 낮은 쌀비로 하여튼 은쌀비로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했어요, 이게. 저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는 몰라가지고.
그 배가 고프다 먹으면 배고파.
예, 배고플 때 먹는 게 그냥 밥이에요.
굶으면
반찬. <laughs> 이거 하다 보니까 또 안주 효자예요. 반찬이. 지금은
음.
반찬이라고 그러는데 안주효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반찬하고 안주하고는 전혀 다르거든요, 지금 생각에는.
안주하고
그런데 옛날에 안주효를 지금 반찬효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뭔가 하고 안주가 뭔가 했더니 안주는 이렇게 싸가 미끼니 외나물주.
술 반찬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싸게 나는 나물 이렇게 반찬으로 했던 모양이에요. 지금은 고기 반찬이 아니고.
예, 콩나물 같은 거.
그러니까 그래서 싹이 나는 걸 먹을 수 있는 건 나물. 그게 여기에 안주예요. 지금은 안주가 뭐 너무 거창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하여튼 옛말에 버릴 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요새 말보다 더
맞아요.
정서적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스승님 추론이 자꾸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laughs> 처음에는 약간 억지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지금 반찬 찬자는 반찬이 이렇게 씁니다.
예.
아까 안주 효자하고 다르게 반찬은 이자를 쓰는데 반찬이 뭐냐?
예.
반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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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똑같아요.
음.
근데 반찬이 뭐냐? 이게 반찬이 뭔가 저도 반찬하면 그냥 우리가 먹는 걸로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자, 보세요. 반찬은 뭐냐? 눈 굴려볼 반에다가 지을 차자예요. 그러니까 반찬 올라오면 눈을 쫙 한번 훑어내야 돼요.
골라 먹어요?
예. 어떻게 돼 있는가? 그 지을 차자니까 지은 것이 어떻게 돼 있나? 눈을 한번 쫙 고른다는 뜻이 이게 반찬.
맞아.
아니, 전 이거 보고 아, 이 말이 맞구나.
우리가 그냥 반찬하면 그 그릇에 담겨있는 그것만 생각하지 눈 굴린다는 생각은 안 해보거든요.
오늘 뭘 치렀냐고.
근데 눈 굴리는 그게 반찬이라고 눈 굴려볼 반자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옛날에 이걸 오늘 찾으면서 야, 이거 모르고 반찬을 그냥 그 가짓수만 세리니라고 열심히 세렸지 눈 굴려본다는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반찬 찬자가 있는 거면 반찬 선자가 있더라고요. 선자가 있어요. 그 지을 선, 반찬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반찬은 지금은 그냥 반찬 그렇게 하지만 옛날에는 선자를 쓸지 찬자를 쓸지 효자를 쓸지 그 반찬에 따라서 다, 그러니까 세 가지를 쓸 수 있잖아요. 지금 반찬하면 한 가지뿐이 못 써요. 그 어느 표현이 낫냐 이거예요. 그 우리가 그 옛날 거는 그 뭐 볼 게 없다 그러지만 아니에요. 자, 이건 차반 숫자입니다. 이게 차반하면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차반.
그리고 이렇게
쟁반.
쟁반?
저
채반, 채반.
채반.
부침개 해가지고요. 이렇게
저도 이게 차반 숫자가 드레스라고 지금 찾아보니까 있어요. 이게 그거는 이제 쓰질 않았어요. 중간에 아무도. 근데 차반수가 뭔가 하고 찾아봤더니 차반이요. 이게 혼수 하고 나서 이바지 음식.
아, 저기 이바지 음식.
이바지 음식이 차반이에요.
채단.
예, 이바지 음식이에요.
채단.
근데 그게 뭐예요? 차반이 뭐냐? 말 많을 차자에다 눈 굴려볼 반자예요. 하여튼 잘해가든 못해가든 말 많은 게 차반이거든.
어머 세상에.
그러니까 그대로 말 많을 차자에다가 눈 굴려볼 그 말이 잘해가든 못해가든 차반은 말 많은 거예요.
잘해도 못해도.
그러니까 이 말을 지금 안 쓰잖아요, 거의.
결론.
그러니까 예, 결국은 이바지인데 이바지가 뭐냐?
결론이
지금은 이바지라고 하죠. 이바지는 들음식이에요. 이바지라는 말 자체는 들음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음식 밖에 들여?
예, 예.
덜.
들에 가서 먹는 음식이 이바지예요. 이바지에 그게. 이거 찾아보면은. 그러니까 사실은 이 차반이 맞는 겁니다, 이게. 왜냐면 이거는 뭐 틀림없이 이 말이 맞는 거니까, 내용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말 많은 거 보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바지 하면 그렇게는 안 나옵니다, 뜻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 말을 쓰는데 정말로 좀 이제는 옛말을 좀 찾아보자 그런 뜻입니다, 제가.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저 역사 부분은요. 오늘 왜 이거 말씀드리는 거니? 우리가 일본을 지금 굉장히 지금 동쪽에 있는 일본을 그게 왜인 줄 알아요, 삼국시절에. 아닙니다. 그래서 일본 열도는 1403년에 명나라로부터 일본이라는 국호를 받기 전에 대화입니다, 이게. 국호가 대화예요, 일본 열도가.
대화.
그 요게 우리가 쓴 게 아니라 요 일본 사람이 쓴 조선통신사라는 책에 일본에서 아까 아시카가가 요시미츠가 국교를 1403년에 일본인은 국호를 받았다라고 써 있어요. 그 이전에 국호, 일본 국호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왜가 자꾸 그 외인들이 우리하고 다른 종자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종자가 아니고 한의 일부입니다. 삼한의 일부인데 여기 이제 후한서의 외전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 외가 어디 있느냐?
가요.
양자강 이남이에요. 양자강 이남에 단주, 이주, 요 이주가 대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것이 지금 요건 상해에 있는 주상문도고, 요거는 대만이고, 그 회계지방이고, 근데 이 지명이 어디 있냐면, 지금 이 이주는 소동파 때부터 안 그려요. 대만을 모른대요. 근데 단주는 여기쯤 있고, 요게 이주고, 요 남을 여기가 외의 땅입니다, 이게. 요 남을 담이라고 그러는데, 요 담이요. 파담이 진범군한데 담이가 남월이라 해서 요 지역을 나타내고, 주에 대만하고 회계, 요 사이에 있는 것이 이주예요. 저 외. 근데 요게 지금 이렇게 북경대학교에서 말할 때 소동파는 안 그런데 대만을 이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주 주에 이렇게 그러니까 요쪽을 나타내는데 요게 고지도에 보면은 자, 1666년도 지도입니다. 여기에 온주, 영파, 여기가 절강성, 복건성이에요. 요 앞에 요게 일본입니다. 요게 대만이에요. 복건성 앞에. 요게 마르코 폴로가 얘기한 일본입니다. 이게 지금 일본 열도가 아니고 요게 지금 숭실대학교에 있어요. 그게 대마도가 여기 있잖아요. 요 대마도가 여기에 있는 섬들의 두 개의 군도, 대조군도, 마조군도, 대마. 지금 우리 부산 앞바다에 그게 아니고. 근데 요 역사를 온주 앞바다에 있는 외의 역사를 일본 쪽으로 지금 밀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몰라서. 근데 이 외인이 누구냐? 요거는 이제, 삼국지에 나오는 동해 삼한일부 여러 나라지입니다. 이 중에 한의 비미국과 군호국이 외노국이에요. 근데 이 외노국의 조상이 누구냐? 하우 소광제자봉 회계, 요 소광이 다스렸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이 단발문신이 이게 월왕 구천전입니다. 여기에 소광지자 단발문신이 그대로 회계. 그러니까 요게 사기 권 41과 삼국사 외인, 삼국지 외인전이 똑같은 얘기예요, 내용이. 그게 양자강 이낙이라는 얘기거든, 이거. 이걸 자꾸 일본 열도에다 갖다 놓으면서 우리 역사를 유엔제노 5월에 우리 역사를 그냥 묻어버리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이게 원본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추려고 했냐면, 회계동짝에 요 치자하고 야자하고 현자, 현을 나타내는데, 요 현을 나타내는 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역사를 왜곡하는 겁니다. 회계동쪽의 현, 이게 어디냐면 지금 임치입니다. 저게 절강성 태주, 절강성인 태주예요. 근데 이제 이런 역사를 모르니까 지금 우리가 자꾸 근데 일본이요. 일본 왜가 이 중국의 동해안 우리가 한반도 이리 진출했다고 그러는데, 이 해류를 보시면요, 여기서 이리 가기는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근데 이 대만이 외인의 본거지예요.
아까 일본. 근데 여기의 역사를 이리 갖다 주면서 우리가 지금 열심히 역사를 왜곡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해류를 보면요. 요 남쪽에서는 요리 갔다가 다시 요리 올 수가 있어요, 요리. 그래서 호주의 뉴질랜드 마오리가 여기에서 흘러간 사람입니다. 그게 구리 때, 치우천왕 때. 그 역사를 우리가 숨기면서 삼국시절에 외인이 일본 열도가 아닌데 그걸 일본 열도의 역사로 왜곡하면서 우리가 임진란을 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제 36년을 당한 거, 역사를 몰라서. 이게 불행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우리가 안 하려면 열심히 우리 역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우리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이게 참 답답한 일이죠.
제가 10초 동안 좀 말씀드릴게요.
예.
제가 뉴질랜드 갔다 왔더니 마오리족이 가장 북쪽에 우리 한반도를 향해 가지고 천제단이 있어요.
예. 어,
소나무 거기 이제 카우리란 나무인데 그 나무가 백두산목하고 똑같습니다. 마오리족.
예.
그 말씀이 지금 아주 지나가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러면 여하튼 치우천왕 때 이전까지도 우리가 우리 역사가 지금 살아있다는 얘기거든요. 기록도 살아있어요. 근데 우리가 몰랐을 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주.